3 왕관을 씌워주게 되었습니다. 레벨업 마지막 왕관. 이렇게 해서 연비도 3 왕관. 와, 좋다 진짜. 삼성무기 맞아?
짜잔!
짱이네. 와, 원마 1012가 됐어요. 좋구나. 우후.
물러서!
야하! 연비로도 이렇게 나선을 돌 수가 있어요. 다음. 와, 74,080.
Nope.
아, 진짜 짱이다. 아, 연비 원마셋 장난 아닌데?
그냥 나한테 맡겨.
와, 쩐다. 이거구나, 연비야. 자, 마지막 방 후반. 가자, 연비야. 가자.
얼마든지 덤벼.
우후. 끝. 이렇게 해갖고 발화 연비로 나선 12층 돌기 성공.
자. 어? 음? 응?